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94편 8절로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백성 중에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생각하라. 무지한 자들아, 너희가 언제나 지혜로울까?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이가 보지 아니하시랴? 우리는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생각합니다. 오랫동안 기도하였는데 응답이 없으면 더욱 그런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십니다. 빌리 그레엄 목사님은 천국에는 기도를 중도에 포기하여서 배달되지 않은 기도의 응답들이 산처럼 쌓여 있다고 했습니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영국 런던에 있는 성바울 교회당 안에서 한 구두방의 청년이 가죽을 살 돈이 없어서 장사가 안 되어 결혼을 못하게 되었다고 사랑하는 애인에게 말하였습니다. 이에 아가씨는 훌쩍훌쩍 울어댔습니다. 그런데 그때 약 40m 저쪽에서 이 구두방 청년의 흐느끼는 기도를 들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신사는 그 청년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주어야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이 구두방 청년이 기도를 마치고 교회를 떠날 때에 그 신사는 뒤를 몰래 따라가서 장소를 알아놓은 다음 그의 가게로 많은 주문을 넣고 가죽도 많이 보내주었습니다. 가난한 구두방 청년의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청년은 마침내 사업을 번창시키고 자기가 사랑하는 아가씨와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가죽을 보내준 이름 모를 신사가 과연 누구인가 궁금하여 백방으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는 3년이 지난 후에야 다른 사람이 아닌 당시 영국의 수상이었던 윌리엄 이워트 글래드스턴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귀를 지으신 이가 듣지 아니하시랴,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랴 라고 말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항상 들으시고 믿음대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엄청난 이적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영국의 부흥사 스미스 위걸스워드는 그 능력의 비결을 묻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기도에는 하나님께서 100만 명의 사람을 지나쳐서 당신에게로 오게 하는 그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남극 대륙에 사는 황제 펭귄은 20km 떨어진 내륙으로 가서 알을 낳고 부화를 하며 새끼를 키웁니다. 교대로 음식을 먹고 다시 돌아오는 암수 펭귄은 똑같이 생긴 펭귄 무리 속에서 정확히 자기 아내와 남편 그리고 자기 새끼에게로만 갑니다. 하물며 미련한 짐승도 그러할진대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혼동하시겠습니까? 약속된 말씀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기도하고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100만 명의 사람 가운데서 바로 그 사람을 찾아오시고 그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이루어 주십니다. 오늘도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에 승리하시는 주함께교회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때로 이 땅에 살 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않는 것 같다고 하는 생각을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보지 아니하시는 것 같이 여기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눈을 지으신 이, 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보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것을 믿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서 담대하게 승리하는 주함께 교회 성도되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